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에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믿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그 예수님이 그 높고 높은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낮고 낮은 비천한 이 땅에 바로 말구유에 태어나신 거죠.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왜 말구유에 태어났는지 배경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때 이 시대에 바로 가이사 아구스도가 이제 천하에 다 영을 내려서 호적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들도 호적하러 이제 베들레헴이라는 동네로 유대 땅에 가게 되는데, 이 베들레헴 유대 땅이라는 것은 바로, 바로 유대 민족이 살고 있는 베들레헴 작은 마을에 찾아가게 됐어요. 거기 갔더니 마침 이 전부 다 이 호적하러 왔기 때문에 여관이 방이 없어요. 여관이 꽉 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산기가 이제 배가 불룩한 마리아가 이제 어떻게 됩니까? 산기가 다가왔어. 어, 아이를 낳아야 하는데 방이 없는 거예요. 방이 없는 거.
미리 갔지만 방이 없었어요. 여기 보면은 잘 보시면은 막 호적하러 내려가가지고 막 허겁지겁 방이 없는데 그 먼 길을 걸어서 간 게 아니에요. 예, 여기 보면은 어, 미리 갔어요. 미리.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그러니까 잉태하였더라. 그러니까 호적하러 갈 때는 저 잉태한 건지 아닌 건지 잘 모르고 갔는데 이제 가다 보니까 오랜 이제 기간이 걸렸죠. 여기도 들리고 저기도 들렸겠지요. 예, 가면서 어, 이렇게 해서 어, 잉태가 되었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그래서 그 베들레헴에 갔더니 이제 해산할 날이 다가온 거예요. 급박하게 가가지고 아이고 이 참 요셉 씨도 진작 가서 좀 기다리지, 그게 아니에요. 가서 기다렸지만 방이 없었던 것이에요. 방이 없었어요. 벌써 확 찼어요. 첫 아들을 낳아 강보를 싸서 그 위에 누, 누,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 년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조용히 나 자신을 살피고 내 마음속에 빈 방을 마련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 주님께서 빈 방이 없으셔가지고 말 구유에 누이셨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 주님께서 문 앞에 서서 내가 두드리노니, 지금 우리의 문 앞에 서서 우리의 마음문을 두드리고 계세요. 우리의 빈 방을 지금 찾고 계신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욕심으로 채운 방 비워두세요. 시기로 채운 방 비워두세요.
아멘.
탐심으로 채운 방 비워두세요.
아멘.
혈기로 채워진 방 비워두세요.
아멘.
이렇게 비워질, 비워드릴 때에 우리 주님이 그곳에 찾아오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천이십 년도 이 다가올 성탄에 우리가 이 대강절에 해야 할 것은 회개하면서 주님 모셔드릴 빈방을 만들어 드리는 것이에요. 이 준비가 우리의 가장 아름다운 준비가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장차 다시 오실 주님과 천국에 들어갈 소망만 가지고, 그 소망만 가지고 우리의 그 방을 비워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더 나아가 세상 욕심과 향락으로 세상 일로 분주하면서 마음속을 비워드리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에게 가서 빈방 있습니까?
아멘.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죽어가는 저 영혼들을 위해서 빈방이 없어서 날마다 날마다 이리저리 헤매며 욕심적으로 살아가는 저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빈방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그 말씀을 증거할 때에 그들은 그 말씀을 듣고, 아, 내 욕심의 빈방 비워드려야겠다. 탐심의 빈방이죠. 그리고 여기서 혈기, 모든 그런 탐심, 그리고 음욕적인 이런 잘못된 사탄의 문화의 빈방들이 비워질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이후에 이제 사랑하는 형제 자매에게 나가서 빈방 있습니까? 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빈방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이요, 우리가 빈방을 준비하는 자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어서 성찬 예식을 거행하겠습니다.